어디 갔다 왔어요? 전화도 안 받고.
저기, 나 신경외과 후배들 모임이 좀 있어가지고.
아, 손은 왜 그랬어요?
아,
애들도 아니고 정말. 혹시 누구랑 싸우다가 맞은 거 아니죠?
싸우긴요.
한 선생님, 앞으로 싸울 일 있으면 나 불러요. 바로 달려갈 테니까.
왜요? 다 패주게요?
그럼요. 내 남자 괴롭히는데 다 혼내줘야죠.
난, 난 죽어가네요.
강 형사님, 내가 강 형사님 안 다치게 할게요.
그러면 난 더 좋고요.